차세대 무역스쿨 멕시코 현지 교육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하고 본협회 리포터로 위촉함. 이천십오 년 팔월 팔 일 옥타 멕시코 지회 지회장 박봉국. 축하합니다. 앞으로 진행해 주세요. 앞으로 진행해 주세요. 수료증 이성 박현정 이하동문 축하합니다. 수료증 유남규 이하동문 축하합니다. 수료증 유혜천 이하동문 축하합니다. 수료증 이성주 이하동문 축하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수료증 이정열 이하동문 축하합니다.
자, 일조 단체 사진 찍을게요, 기분들하고.